계속해서 워싱턴 정거 관련 소식입니다. 오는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이 재선을 노리는 공화당의 TRUMP 대통령과 민주당의 조 바이든 전 부통령, 이 두 후보 간의 상호 비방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인신공격에 나선 것은 TRUMP 대통령입니다.
Biden can't put two sentences together. They wheel him out.
이 TRUMP 대통령은 조 바이든은 두 문장을 함께 제대로 구사할 수 없다며 프롬프터에 써있는 대로 읽고 다시 지하실로 데려간다며 조롱했습니다.
He goes up. He repeats. He, they ask him questions. He reads a teleprompter, and then he goes back into his basement. You tell me the American people want to have that in an age where we're in trouble with other nations that are looking to do numbers.
그러면서 바이든은 당선돼 우리나라를 망치기를 원하며 미국인들의 세금을 세 배로 늘리기를 원한다며 그가 대통령이 된다면 좌편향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So you have to be sharp and tough and so many other things
또한 이 나라도 파괴할 수 있다라고 공격했습니다. 이에 조 바이든 전 부통령도 반격에 나섰는데요. 그는 TRUMP 대통령을 지목해 당신의 무지는 미덕도 그 힘의 표시도 아니다라며 이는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을 악화시키고 미국인들의 일자리와 생명을 희생시킬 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십오 주 앞으로 다가온 오는 십일월 대선, TRUMP 대통령이 십일월 대선 결과에 있어 상황에 따라 패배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언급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that never accepted it.
TRUMP 대통령은 팍스뉴스와
I agree.
She never accepted her
인터뷰에서 나는
But
loss, and she looks like a
깨끗하게
can you give can you
fool.
승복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며
give a direct answer? You will accept the
I
나는 패배하는
election?
have to see.
것을 싫어한다라고 말했습니다.
Look, you, I have to see.
이를 두고 대선 결과를 받아들일 것이냐는 질문이 이어지자 나는 그렇다고도
No, I'm not gonna just say yes. I'm not gonna say no, and I didn't last time either.
Whether it's in twenty twenty-one or twenty twenty-five.
말하지도 또 아니다고도 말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어 여론조사에서 보면 민주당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팔 퍼센트포인트 뒤지고 있다라는 지적에는 그것은 가짜 여론조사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코로나 십구 대응에 대해서는 자화자찬도 이어졌습니다. 플로리다주를 포함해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 코로나 십구 재확산에 대해 TRUMP 대통령은 전 세계에서 치사율이 가장 낮은 나라 가운데 한 곳이 바로 미국이라고 생각한다며 그 어떤 나라도 검사 측면에서 우리 미국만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 미국은 전 세계에서 부러움의 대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코로나 십구 백악관 티에프팀 파우치 소장과의 불화설에 대해서는 그는 약간 불안 조장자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TRUMP 대통령의 발언의 대표적인 친트럼프 매체인 팍스뉴스마저 팩트체크를 통해 TRUMP 대통령의 발언이 사실과 다르다라고 반박해 TRUMP 대통령이 다시 한번 엉터리 주장을 펼치다 또다시 된서리를 맞게 됐습니다. 네, 앞서도 전해드렸지만 폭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TRUMP 대통령이 주장했던 미국 내 코로나 십구 사태 치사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에 인터뷰 진행자였던 크리스 윌리스가 이번 주에만 하루에 구백 명씩 숨져나갔다라고 반박하자 팍스뉴스는 녹화된 인터뷰를 중단하고 팩트체크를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코로나 십구 현황과 관련해 신뢰도가 높은 이 존스 홉킨스 대학 통계 자료를 근거로 미국은 칠 위라고 반박했는데요. 또한 백악관이 들이댄 차트에 대해서도 일부 나라들이 빠져 있어 미국 내 코로나 십구 치사율이 가장 낮은 것이 아님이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검증됐습니다. 또한 미국의 검사 역량이 세계 최고라는 TRUMP 대통령의 주장에 대해서도 검사가 삼십칠 퍼센트 증가했지만 신규 환자는 백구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대표적인 친트럼프계 방송사인 폭스뉴스마저도 팩트체크를 통해 TRUMP 대통령의 주장이 사실이 아님을 밝히자 TRUMP 대통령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엔 내가 옳을 것이고 바이러스는 사라질 것이다라며 왜인 줄 아느냐, 아마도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내가 옳았기 때문이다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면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